셋, 둘,
하나, 둘, 셋, 둘.
다시 하겠습니다. 뭐지 여기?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소속 경찰 홍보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아, 정말 양평에 온 느낌이 납니다. 뒤에 물이 흐르고 뒤에 산이 있고 배산임수 지역에서 이렇게 어, 저희가 공연을 하게 돼서 오늘 좋은 비 받고 어, 우리 양평 시민 여러분들과 이 많은 우리 홍보단 팬 여러분들 어, 조심히 귀가 즐거운 마음으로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 이번 저희가 이렇게 콘서트를 양평까지 와서 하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어, 관내에 있는 저희 경기도 내에 있는 피서지를 다니면서 어, 몰래카메라는 나쁘고 우리 그 몰래카메라에 대한 경각심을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알리고자 저희가 이렇게 콘서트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콘서트 중간중간 저희 이제 어, 이벤트도 하고 그러니까 끝까지 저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첫 번째 순서로 저희 홍보단에 아주 멋진 뮤지컬 배우가 있어요. 어, 이 가 예전에 뒤에 계신 어르신들은 아실지 모르실지 잘 모르겠지만 그 다섯 명짜리 동방에서 아주 막 빛이 나겠다고 했던 그런 그룹으로 활동을 하다가 어, 현재는 대한민국 뮤지컬 배우이자 어, 어, 그룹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로서 대한민국의 이름을 전 세계로 펼치고 있는 구시아준수 전 일경 김준수 배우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꿈 같은 삶, 완벽한 인생 눈앞에 선명한데 내 맘은 왜 안개처럼 흐려지나. 날 사랑한, 내가 사랑한 그녀를 찾았는데 알 수 없이 찬바람이 불어오네. 네, 여러분, 어, 네, 경기경찰 홍보단의 일경 김준수입니다. 네, 오늘 벌써 여섯 번째네요. 네, 제육 회 양평 물축제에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어, 오늘 막상 와보니까 어, 저도 이곳을 공연이 아니라 어, 소풍으로 네, 놀러 왔었으면 참 좋았겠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다양한 재미난 것들이 많아서, 네, 오늘 뭐 공연 물론 하러 왔지만, 네, 저도 어, 오늘 노래하면서 많이 힐링 받고, 네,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많은 공연 곡들 준비했으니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어, 여러분, 오늘도 옛날 얘기 한번 들어볼래요?
라일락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보네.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며 떠가는 듯 그대 모습 어느 장비 흩날린 가을 보며 아침 찬바람에 지우지.
노래 세 곡 잘 들으셨죠? 저희가 어, 요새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같은 걸 계속 돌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어, 저희가 틈틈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오늘 오전에도 저희 경기 남부경찰청장께서 이제 퇴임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퇴임식에서 또 노래를 하고 또 양평에 오고 막 이렇게 저희가 놀고 있는 게 아니라서 어, 연습할 시간이 좀 부족한 면이 있는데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어, 더 흡족하게 저희 홍보단 공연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메시지 보내준 것 중에서 저희가 지금 어, 끝에 한 번에 다 하기가 좀 어려워서 지금 일단 두 장 정도를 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디 갔지? 야, 김준수, 김준수 대원. 김준수 대원 와보세요. 이게 거의 김준수 대원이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김준수 대원을 대표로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요? 네, 오세요, 오세요. 랜덤으로 여기 안에 있는 걸 이렇게 섞어서 그냥 안 뽑아주세요. 어, 이거 읽으세요.
네, 언제나 수고하십니다. 요새 들어 유난히 몰카 범죄가 급증하고 또 드론으로까지 몰카를 찍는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이런 몰카가 크게는 성범죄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이런 때에 몰카 착하 캠페인을 하시는 경기남부 경찰의 통찰력에 무릎을 탁 쳤답니다. 더운 날씨에 캠페인 행사 다니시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파이팅! 백삼십구 번 덩어리.
예, 백삼십구 번 나오세요. 예, 한 개 더, 한 개 더 해주세요. 어, 그것도 읽으세요.
경기남부경찰청 홍보단, 평소에 화장실, 워터파크, 지하철 등에서 혹시 몰래카메라에 찍힐까봐 걱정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홍단 몰카착카 콘서트를 통해 목격자를 찾습니다라는 어플로 알, 알게 되고 경찰에서도 몰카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느낌 들어 조금은 안심이 되었어요. 경홍단에서 앞으로도 좋은 취지의 공연을 많이 진행하고 몰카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캠페인을 꾸준히 진행해주세요. 김다운님께서.
예, 오세요. 예, 먼저 아까 그 덩어리 분 어디 계시죠? 덩어리님. 먼저 아까 먼저 뽑히신 분, 예, 오세요. 예, 이분은 저랑 찍겠습니다. 오세요. 그 전화기 있으세요? 전화기? 찍으신 분들은 저희 그 나중에 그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몰카차카 이렇게 들어가세요, 이제. 그 태그 걸으셔가지고 올려주시면.
이런 걸 바로 엔지라고 하죠.
네, 안 되니까 사진을 한 장 찍어야 되겠습니다. 빨리 붙여주세요. 네, 이제 제가 하나 뽑겠습니다. 예, 영수증에 써주셨네요. 네, 아이셔 사백오십 원짜리 두 개를 드신 분입니다. 구백 원. 더운 날씨에도 이런 좋은 취지를 가진 공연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찰 홍보단 화이팅! 김다은 씨. 김다은님 어디 계실까요? 계십니까? 네, 오세요. 안 돼? 아, 좋겠다. 네, 일찍 오셔가지고 개 타셨네. 축하드립니다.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이 밤, 이 밤, my baby, 이 밤, 이 밤, my baby. 다 같이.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자, 한 번 더. 그대 떠나보내야만 하나 이 밤이 지나면 우리. 사랑이 진짜 애를까? 상처를 받긴 이유 무엇일까? 진정해 당황하지 마. 여기서 들켜버리면 안 돼.
표정도 빛나지 않고 걸음도 거침없이 당당해. 너무나 완벽하지만 그게 바로 너의 약점이야. 막이 오른다 준비하 시작한다는 벨소리 예측 너의 군대게임 조명을 밝혀 첫 게임을 시작해. 손머리 들어! 막이 올라 시작된 벨소리 예측 너의 군대게임 서로를 속이고 때려내 살을 떼어 이어서 어, 사실 이, 이 스토리도 얘기하면 이 곡으로, 이 곡을 통해서 처음으로 엘과 라이토가 첫 대면을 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대면,
그 대사 있잖아요, 그거. 대사.
뭐 말입니까?
네.
내가 엘이야?
아.
아, 어제는 이제 이 곡을 연습하다가 뮤지컬을 봤을 거 아니에요? 보더, 이렇게 영상을 보더니 동감이 왜 나오냐고 도대체. 무슨 얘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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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시는구나. 그 류커가 동감 이러잖아요. 어, 앞에 좀, 앞에 오신 열이는 알겠 좀 서운한데? 아, 장난이고요. 장난입니다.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 이어서 노매의 마음속으로.
네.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저희 그 밴드 대원들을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 기타 치는 오, 김재용 대원입니다. 그 베이스의 최, 최우상 대원입니다. 음. 그리고 무대는 같이 안 서지만 어, 이렇게 좋은 음향을 어, 갖출 수 있게 도와주는 저쪽에 보면 아, 김승환 대원입니다. 아.
이, 이, 어떻게 이름을 다 알고 있고요. 네? 어, 외웠어요? 일부러 외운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네, 어, 더불어 더 가족 같은 우리 홍보단. 네.
가족 같은.
자, 마지막 한 번 더! 다 같이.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Yeah, yeah, yeah.
아, 잠깐만! 지금 저희 다음에도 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더 좋은 기회에 또 어, 어, 새롭고 다양한 공연으로 저희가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홍보단에서 준비한 마지막 공연입니다. 마지막 무대는 저희 댄스 공연 한 무대 남겨뒀는데 어, 아 그리고 저희 피피엘이 잠깐 들어왔는데 좀 이따가 아홉 시, 이십일 시에 이게 주불, 주, 줄불놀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줄에다가 불을 탁 달아가지고 탁 하면 불이 탁 이게 떨어지는 어, 그런 어, 불쇼를 한다고 합니다. 이 선비들이 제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이 해오던 그런 놀이인데 어, 아홉 시부터 정말 장관이라고 하니까 어, 양평 물축제에서 한번 또 우리 선조들의 향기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시에 한다고 합니다. 어, 다음은 저희 홍보단에서 준비한 마지막 공연이고요. 어, 댄스 퍼포먼스니까 여러분 크게 어, 박수도 보내주시고 환호도 보내주십시오. 댄스 퍼포먼스입니다.
One for the one for the glory, two for the I don't know, man. Yeah. 어, 한번 돌아가 보자고. Yesterday day. 너가 바로 소녀였을 때에 핑계만 가득했었지 미래에 대해 소망과 두려움이 내 안에 공존했을 때에 yeah, yeah, 그때에 난 거짓말쟁이. 나를 매번 속이면 내 안에 원하지도 않던 헛된 바람이 어느.
The way she moved, her hair, her face, her lines, divinity in motion. As she stepped in the room, I could feel the aura of her presence, every hint of the fear that she unlocked. The girl was persuasive, the girl I could not trust. The girl was bad. The girl was dangerous. She came in all sections with the eyes of desire, a touch, a kiss, a whisper of love. I was at the point of no return. And even the door was The girl was bad. The girl was dangerous.
누구는 눕고 누구는 앉고 막 대판 오 분 전에. 네, 여러분 저희 어, 아, 많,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저희 어, 오늘 저희가 이렇게 공연할 수 있게 어, 이렇게 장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양평 물축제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십시오. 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시간을 예상.